당신이셨군요. 로버트 윤 아저씨를 밀고 한 배신자.
국가를 운영하는 일에 어느 정도 희생은 감수해야 하는 법이다.
그렇겠죠. 난 이제 떠날 생각이에요. 마지막으로 거래해요.
가진 게 있나?
남편이 당신 자료에 복사본을 갖고 있어요. 그걸 넘겨드리죠.
원하는 거
나와 내 아이의 새로운 신분과 안전한 도피.
보장해주지.
이번에 물건을 넘길 땐 아저씨나 이 검사처럼 날 어쩔 생각은 마세요. 시간과 장소는 내가 정해요.
당신 뭐해?
재단 운영 서류들 좀 보고 있어요.
그래.
방송 잘하고 와요.
그래. 이따 봐.
뭐지?
가방을 좀 확인하겠습니다.
내 가방을?
다채로운 즐거움 JTBC.